반응이쎈 씨비씨 뉴스 함께 하시죠. 추수의 계절 구월, 암호화폐 블록체인 관련 행사가 풍성하게 열립니다. 우선 국내 최대 규모 블록체인 개발자의 축제 이천십구 업비트 개발자 컨퍼런스가 인천에서 열립니다. 부산에서는 디지털 자산거래소 박람회가, 서울에서는 블록페스타 이천십구가 열립니다. 업비트가 사일에서 오일까지 국내 최대 규모 블록체인 개발자 축제 UDC 이천십구를 인천시 그랜드하얏트 호텔에서 개최합니다. 지난해 천육백여 명의 참가자와 이백십 개 이상의 기업, 세계 최고 수준의 연사가 참석해 참여자들의 높은 만족도를 보였던 수준 높은 행사로 올해 큰 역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코인데스크 코리아와 부산광역시는 디지털 자산거래소 박람회 DAXPO Busan 이천십구를 구월 삼일에 개최합니다. 전 세계 규제기관, 업계 리더, 정책 전문가들을 한자리에 모아 혁신을 저해하지 않고 보다 안전하고 건전한 산업에 기여할 수 있는 규제 문제와 정책 개발에 대해 논의합니다. 블록페스타 이천십구는 국회의원 김성수 의원, 추경호 의원, 블록미디어, 한국블록체인 산업진흥협회 등이 공동 주최로 구월 이십칠일 여의도 국회도서관 강당에서 열립니다. 블록페스타 이천십구는 블록체인을 국가산업으로 발전시키는 데 필요한 정부와 민간의 장기 로드맵에 대해 논의합니다.